한 집, 다른 수많은 집들과 다르지 않은 그곳에 어느샌가 조용함이 서서히 자리 잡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짧은 대답들이었죠. 그 다음엔 방 안에서 오래도록 나오지 않는 시간이 늘어났어요. 예전엔 저녁 시간에 이야기들이 오갔고 차 안에서는 자연스러운 말들이 나왔어요. 학교에서 있었던 사소한 일이라도 하루를 나누고 싶은 마음이 있었죠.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어요. 말은 점점 줄어들었고 대신 공기 중엔 무거운 침묵이 감돌았어요. 무언가 중요한 게 숨겨져 있는 듯 했지만 아무도 정확히 그게 뭔지는 알지 못했죠. 처음엔 쉽게 설명할 수 있었어요. 사춘기야. 그냥 지나가는 시기야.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설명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걸 느꼈죠. 그곳에는 분명 아픔이 있었어요. 크게 울부짖는 고통은 아니었지만 계속되는 아픔이었어요. 어떤 부재는 말다툼보다 더 아프게 다가왔어요. 사랑이 없어서가 아니라 공간이 없어서 끈이 느슨해진 것 같았어요. 들어줄 공간, 따뜻하게 안아줄 공간, 아이 또는 청소년이 자기 자신일 수 있는 공간, 그 공간이 부족했어요. 그리고 떠올랐죠. 피곤하거나 바빠서 듣기 전에 먼저 반응했던 순간들, 무언가를 나누려는 시도를 그건 별거 아냐, 혹은 나중에 얘기하자로 끊어버렸던 순간들, 악의는 없었어요. 그저 바쁜 일상, 습관, 익숙함 때문이었죠. 하지만 자라고 있는 아이 입장에서는 그 작은 순간들이 커다란 메시지가 되었어요. 애써 말해봤자 소용없어. 이제 그 침묵이 왜 생겼는지 이해가 됐어요. 거절이 아니라 방어였던 거예요. 아직 말할 수 없는 것을 지키려는 방식이었고 안전하지 않다고 느끼는 마음을 보호하려는 태도였어요. 이런 거리감은 한순간에 생기지 않아요. 대부분 아주 조금씩 천천히 쌓여가요. 갑작스러운 단절이 아니라 조용한 멀어짐이에요. 아이에게 그건 너무 예민한 거야 라고 했을 때 시작돼요. 감정을 말하려 할 때, 따뜻한 반응 대신 급한 조언이 돌아올 때, 마음을 열어 보였는데 그 반대편엔 서두름과 지적, 판단이 있었을 때. 이런 일은 사랑이 가득한 집에서도 일어나요. 사랑이 있다고 해서 자동으로 좋은 청취자가 되는 건 아니니까요. 우리는 종종 사랑을 해결하려는 마음, 가르치려는 마음, 지켜주고 싶어하는 마음으로 표현하죠. 하지만 자라고 있는 아이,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려 애쓰는 아이는 바로 해결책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자유롭게 이야기해도 괜찮은지 알고 싶을 뿐이에요. 중간에 끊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 들어줄 수 있는지 궁금한 거예요. 분석당하지 않고 그냥 들어줄 수 있는지요. 바로 이 지점에서 많은 어른들이 자신도 모르게 거리감을 만들어요. 경청이 신문이 되고 대화가 훈계가 되죠.
그러면 아이는 말 대신 마음을 닫아요. 화가 나서가 아니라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예요. 왜냐하면 말하는 것이 침묵보다 더 불편하다는 걸 느끼기 때문이죠. 이건 죄책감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바라봐야 할 일이에요. 그래야만 변화가 가능하니까요. 이 침묵이 자리 잡았을 때 많은 부모들은 조급해져요. 빨리 다시 가까워지고 싶어서 대화를 억지로 시도해요. 마음을 열라고 재촉하고 질문이 점점 압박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하지만 진실은 신뢰를 다시 쌓는 데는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건 마치 춤을 다시 배우는 것과 같아요. 천천히 다가가고 걸음을 맞추고 상대가 함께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안전하다고 느낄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진짜 경청은 상대가 말하기로 결심했을 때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 자리에 함께 있기로 결심했을 때 시작돼요. 대답이 없어도 침묵이 있어도 그냥 함께 있는 것. 그 존재 자체가 진심이고 꾸준하다면 조금씩 길이 열리기 시작해요. 판단하지 않는 눈빛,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따뜻한 손길, 그리고 얘기하고 싶으면 난 여기 있어. 같은 단순한 한마디. 그런 것들이 닫혀있던 마음속에 공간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참 신기한 건 신뢰가 다시 싹트기 시작하는 순간은 직접적인 대화가 아닐 때가 많다는 거예요. 특별한 목적 없이 함께 산책을 하거나 말없이 게임을 하거나 조급하지 않은 차 안의 시간 속에서요. 관계는 멋진 말로 다시 이어지는 게 아니라 변함없는 반복 속에서 다시 연결돼요. 왜냐하면 자신을 지키기 위해 침묵했던 사람에게 가장 강한 신뢰의 신호는 말이 아니라 아무 말도 없어도 여전히 곁에 있는 당신이거든요. 우리가 침묵이 방어라는 걸 이해하는 순간 모든 게 달라져요. 말을 억지로 꺼내려는 조급함은 안전을 주고자 하는 마음으로 바뀌어요. 감정적으로 안전한 환경은 완벽한 대화에서 생기지 않아요. 작고 사소한 행동들이 반복되며 말하는 거예요. 난 계속 여기 있어. 때론 가장 좋은 선택은 속도를 늦추는 거예요. 질문도 기대도 잠시 내려놓고 아이가 옆에 그냥 존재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 겉보기엔 무심하거나 차가워 보여도 사실은 조심스럽게 살피는 중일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이 정말 안전한지, 마음을 열어도 괜찮은지를요. 이럴 때 조용한 동행은 어떤 말보다 강해요. 같이 뭔가를 보거나 산책하거나 함께 요리를 하거나 그저 같은 공간에 가볍게 머무는 것. 위험하지 않은 분위기가 만들어지면 말이라는 씨앗이 작은 틈을 찾아 싹트기 시작해요. 때론 조심스럽고 때론 애둘러서 나와요. 그 말을 조급하게 붙잡지 않는 게 중요해요. 그 말이 숨 쉴 수 있도록 두는 거예요. 요즘 좀 말수가 줄어든 것 같아서. 괜찮아. 그냥 말하고 싶을 때 있으면 나는 여기 있어. 이런 한마디가 큰 힘이 돼요. 강요가 아니라 초대죠. 열어달라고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열릴 수 있는 공간을 천천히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대답이 없어도 이런 말들은 마음에 남아요. 침묵이 가장 두려워하는 걸 대신 말해주거든요. 넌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히 들어줄 가치가 있어. 그게 꾸준히 전해질 때 상대의 마음은 조금씩 풀어져요. 조심스럽게 테스트해보고 다시 신뢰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언젠가 오랜 침묵 끝에 툭 튀어나오는 말 한마디, 아무렇지 않게 던진 것처럼 보여도 그건 단순한 말이 아니에요. 다시 다리가 놓이기 시작했다는 신호예요. 그 순간 중요한 건 그 말의 내용이 아니라 그 말을 어떻게 받아주는가예요. 판단 없이 바로 고치려 하지 않고 가르치려 들지 않고 그저 따뜻하게 받아주는 것. 침묵을 치유하는 건 서두름이 아니에요. 기다릴 줄 아는 경청이에요. 아무 말 없어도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에요. 그게 바로 다시 말을 꺼낼 용기를 만들어줘요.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이 모든 것, 경청, 시간, 존재, 관계단지 감으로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과학이에요. 발달 뇌과학은 점점 더 분명하게 알려줘요. 아이와 청소년의 뇌는 정서적으로 안전한 환경에서 건강한 소통을 지속할 수 있다고 말이죠. 하버드 대학교 아동발달센터에서 진행한 한 연구는 반응적 상호작용이 아이의 정서적, 인지적 발달에 있어 가장 중요한 기반 중 하나라는 걸 보여줬어요. 이 상호작용은 아이가 침묵이나 작은 몸짓으로 무언가를 전하려 할 때 어른이 공감과 주의, 그리고 진심 어린 존재감으로 응답해 주는 걸 말해요. 그들은 이 과정을 serve and return, 즉 건네고 되돌려주기라고 부르는데 정서적 대화가 이어지는 흐름을 뜻하죠. 이게 실제로 무슨 의미일까요? 아이의 침묵을 알아차리고 급하게 캐묻지 않고 기꺼이 기다려주는 마음으로 반응할 때마다 우리는 그 아이의 뇌가 더 잘 정리되고 연결되도록 돕고 있는 거예요. 신뢰와 안전, 공감의 신경망이 강화되는 순간이에요. 아이에게는 말하지 않아도 보일 수 있다는 배움이 생기죠. 그리고 이건 특히 청소년기엔 더 중요해져요. 이 시기는 뇌가 내부적으로 큰 재정비를 겪는 시기거든요. 결정과 계획, 감정 조절을 담당하는 전두엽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많은 경우 청소년이 침묵하는 건 멀어지고 싶어서가 아니라 버겁기 때문이에요. 지금 느끼고 있는 복잡한 감정을 말로 옮기는 방법을 아직 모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혼란의 한가운데서 조용히 기다려주는 어른을 만났을 때 마음속 무언가가 자리 잡기 시작하죠. 신뢰는 바로 이 위협 없는 공간에서 자라요. 지금 당장 얘기하자는 긴장감 속에서가 아니라 얘기하고 싶으면 언제든 난 여기 있어. 이 말을 매일같이 차분하게 반복할 때 만들어져요.
그리고 처음엔 아무 변화가 없어 보이더라도 수많은 연구들이 말해요. 이 감정적 대기의 반복이 뇌를 바꾸고 관계를 바꾸고 그 아이가 세상과 다시 연결되는 방식을 바꾼다고요. 그래서 당신이 지금 노력하고 있는데 아직도 아이가 말이 없다고 느껴진다면 그 속에서도 이미 무언가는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겉으론 보이지 않더라도 깊은 곳에서 조용히. 왜냐하면 말하지 않게 만든 침묵 속에도 당신의 기다림은 느껴지거든요. 설명하지 않아도 나는 네 곁에 있어. 이 메시지가 반복될 때 그건 언젠가 말이 되고 다시 만남이 되고 관계가 회복되는 순간으로 이어져요. 이런 과정을 지켜주는 일은 양육이라는 여정 속에서 가장 섬세하고도 아름다운 일 중 하나예요. 이건 단지 기다림이 아니에요. 수동적인 인내가 아니라 의식적이고 능동적인 인내, 매일같이 선택하고 존재하는 인내예요. 덴마크 철학자 키에르케고르가 이런 말을 했죠. 인내는 필요하며 서둘러선 안 된다. 그것은 아직 성장 중인 것을 위해 성숙하게 기다리는 것이기 때문이다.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말 없는 자녀에게 계속 마음을 여는 건 그 아이가 예전으로 돌아오길 바라서가 아니라 그 아이가 새로운 방식으로 더 안전하게 다가올 수 있도록 기다리는 거예요. 침묵은 멈춤이 아니라 전환이에요. 옛 방식과 새 방식 사이에 있는 자연스러운 틈이죠. 그리고 바로 그 전환의 틈에서 진짜 관계의 힘이 드러나요. 청소년이 침묵할 때 어른도 쉽게 마음을 닫기 쉬워요. 제가 먼저 말할 때까지 기다릴래. 이젠 그만두자 하는 마음이 들죠. 하지만 그런 반응은 다리를 놓는데 아무 도움이 되지 않아요. 진짜 관계를 지켜주는 건 즉각적인 반응을 바라지 않고 그저 자리를 지키는 어른이에요. 다친 마음 앞에서도 참된 정서적 기준이 되어주는 존재. 이런 꾸준함엔 드라마도 화려함도 없어요. 그건 아주 조용히 작은 순간들로 만들어져요. 답이 없어도 식탁 위에 놓인 커피, 문이 닫힌 방 앞에서 건네는 잘 자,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 가볍고 따뜻한 어깨의 손길. 어쩌면 모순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가장 깊은 침묵일수록 더 크게 들려야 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언젠가 정말 아무렇지 않은 하루에 갑자기 벽이 무너지는 순간이 와요. 작은 농담, 조심스런 질문, 별거 아닌 듯한 도움 요청. 하지만 그건 분명한 신호예요. 나 다시 돌아오고 있어. 그때 어른의 반응은 아주 중요해요. 왜 이렇게 오래 말 안 했냐고 묻지 말고, 설명을 요구하지 말고, 그냥 반겨주세요. 마음을 열 수 있도록 공간을 주세요. 그 기다림 속 사랑이 아직 거기 있다는 걸 보여주세요. 온전하게, 기꺼이, 신뢰할 수 있는 모습으로. 이게 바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경청이에요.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방식. 말로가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는 사랑. 침묵조차 보살핌의 공간이 될 수 있다는 걸 열린 마음으로 바깥에서 조용히 기다릴 수 있다면 우리는 그렇게 가르칠 수 있어요. 이런 관계는 거창한 말들로 만들어지지 않아요. 상처 주지 않는 목소리 톤, 서두르지 않는 경청, 언제나 곁에 머무는 그 작은 몸짓에서 만들어져요. 그리고 우리가 상대의 침묵 앞에서도 내면의 자리를 지켜낼 수 있을 때 아주 강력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관계가 즉각적인 반응에 의존하지 않게 되고 그 자체로 안전한 공간이 돼요. 상대가 준비되었을 때 언제든 돌아올 수 있는 장소로 자리 잡는 거예요. 결국 자녀가 마음 깊이 느껴야 할 것도 바로 그거예요. 그를 지탱하는 사랑은 기분에 따라 흔들리는 게 아니라는 것. 다친 날에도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 어려운 날이 와도 멀어질 때가 있어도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헤매더라도 그 사랑은 여전히 곁에 있다는 것. 포기하지 않고 밀어붙이지도 않으며 억지로 끌어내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떠나지도 않는 존재가 있다는 것. 이런 정서적 안정감 말 없이도 받아들여지는 경험, 그건 오래도록 남아요. 그리고 언젠가는 아이의 내면의 목소리로 자리 잡아요. 이렇게 속삭이는 목소리예요. 너는 지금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아직 길을 찾는 중이어도 괜찮아. 그 목소리는 아이를 지켜줘요. 방향을 잡아줘요. 다시 말할 용기를 줘요. 그래서 겉보기에 작아 보일지라도 아이가 말하지 않을 때 곁에 머무는 그 선택은 가장 본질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사이를 지탱하는 건 네가 무슨 말을 하느냐가 아니라 네가 누구냐는 거야. 그리고 넌 말이 없을 때도 여전히 소중해. 그게 성숙한 사랑이에요. 기다리는 사랑, 받아들이는 사랑. 물론 그런 날들도 있어요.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 변화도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날들. 그 침묵이 가슴을 짓누르는 날들. 그런 날의 감정도 당연하고 소중해요. 그 또한 돌봄이 필요해요. 하지만 그런 날에는 조용히 숨을 한번 고르고 기억하세요. 상대가 마음을 여는 건 내 불안의 속도가 아니라 내가 만들어준 안전함의 리듬 속에서예요. 때로 듣는다는 건 무엇을 말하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조용히 함께 견디느냐에 달려 있어요. 그저 곁에 머무르되 상대의 마음에 들어가려 하지 않고 존재만으로 공간을 열어주는 거죠. 그걸 진심으로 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을 주고 있는 거예요. 네가 지금 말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저 네가 있는 그대로 있을 수 있는 자리가 여기 있어. 아이의 침묵을 살짝 열려있는 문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완전히 닫힌 것도 활짝 열린 것도 아니에요. 그 사이 아주 좁은 틈, 바로 거기에 기회가 숨어 있어요. 그 문을 억지로 밀어 열 수도 있고 그 앞에 조용히 앉아 나는 여기 있어라고 말하며 기다릴 수도 있어요. 그 기다림은 강요가 아닌 따뜻한 여백이 돼요. 그리고 서서히 아이도 알아차리게 돼요. 급하게 말할 필요가 없다는 걸, 시간을 가져도 괜찮다는 걸, 자기 감정을 솔직히 느껴도 매번 수정당하지는 않는다는 걸. 그리고 어느 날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그 문이 조금 더 열려요. 억지로 밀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자리를 지켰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이 없을 때 비로소 더 잘 듣게 돼요. 상대가 고치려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들어주려는 마음일 때 우리는 더 쉽게 말할 수 있어요. 이게 오래가는 관계의 시작이에요. 길고 멋진 말을 할 필요 없어요. 모든 표현이 완벽할 필요도 없어요. 그저 곁에 있어 주세요. 진심으로, 열려있는 마음으로, 있는 그대로. 왜냐하면 가장 깊은 경청은 소리 없이 이렇게 말해주는 거니까요. 난 널 보고 있어. 네가 침묵할 때조차도. 그리고 여전히 여기 있어.